사람이 안 들어와서 들어오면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지금 두 분.
여기는?
마이러브 하나, 한 분 들어오셨어요.
나.
여긴 한 분도 안, 응.
나 한 분 들어왔지.
네. 마리로브라고 맞아요?
네, 말이야.
나가셨다. 한 분 원래 계셨는데 나가셨어요.
응.
네. 나가셨네요. 옷을 사장님 먼저 준비하시고 시작해야 되는데.
뭘 준비해 줄까?
옷 사장님 하고 싶으신 거.
이거 할까? 이거 그냥? 이런 디자인 한번 들어볼까? 어?
가격대가 좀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이제 곧 시작할게요. 혹시 입고 싶으신 거, 뭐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뭐, 디자인이라던가, 뭐, 롱인지 숏인지 뭐 이런 거 알려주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저만 이렇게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쵸?
아니, 이리 와서 할까, 여기?
아이고. 됐다. 조금만 있다가, 아니, 준비되고 했었어야 되는데, 걸로 해서 70만 원이에요, 선생님.
훔쳤어.
오늘도 70만 원 특가인 거 먼저 보여드리고, 그러고 나서, 네?
150짜리. 150짜리.
150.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분이 보여달라고 하는 것들 보여드릴게요. 옷을 벗고 시작할게요. 우리 옷이 아무데나 다 잘 어울려가지고 제가 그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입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 70. 아, 네네네. 이건 70. 70부터 갈게요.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괜찮을 이것도 다른 친구 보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고, 또 입고 싶은 거 계시면 얘기해 주시면 제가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고 싶으신 거요 있으신 거죠? 어제 막 들어오다가 갑자기 나왔고, 얘는 실버박스로 되어 있어요. 앞에. 그리고 뒤가 짧고 앞에가 길어요. 그러면서 뒤에 이렇게 포인트가 딱 되어 있어. 보이시나요? 이게 카메라가 너무 위로 돼 있나? 이렇게 해야 잘 보일까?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 고리로 잠그면 돼요. 고리로 잠그고 주머니 뒤에 짧아지는 거. 얘는 66, 66 반까지 괜찮아요. 사이즈는 66 반 사이즈까지. 안녕하세요, 쿠포장님. 주머니 뒤에. 얘는 그냥 아무데나 툭 걸치고 나가도 괜찮은 스타일이에요. 그쵸? 짧은 거든 긴 거든 상관없이. 안녕하세요, 인형님. 그래서 오픈해서 입어도 이런 식으로 뒤에도 안 보이나요? 다 보이면 그런가? 이렇게 입으면 되고, 빠르게 갈게요. 빠르게 가고 언니들 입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위주로 가볼게요. 얘기해주세요. 얘는 지금 특가 70만 원. 70만 원이요. 얘는 숏으로 짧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 주머니가 짧아. 조끼장이에요. 조끼장에 이런 식으로 여기 포인트야. 보면 여기가 둥글둥글 돼 있고 여기 자석으로 돼 있어서 붙여가지고 그냥 오픈해서 입어도 돼. 소매가 우선 길어서 너무 좋아요. 앞에보다 뒤가 조금 더 길어요. 앞보다 뒤가 살짝 더 길어서 손바닥 살짝 아래까지 오고 뒤는 허리선까지 오는 기장이에요. 그래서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 이런 거는 진짜 입문템은 너무 좋은 게 그냥 기본이야. 아무데나 툭툭 걸쳐서 입어도 다 잘 어울리는 스타일. 지금 사람이 없어요. <laughs> 1000명을 하셨다는데.
마이너블 원투 고객님이시네. 자,
아니에요. 원래 저희 20여 명이에요. <laughs> 항상 그런데 1000명을 10만 원 주고 그러셨다는데 안 되시네요.
반갑습니다. 원핑님, 봉님도 들어오시고 반갑습니다. 오늘 토리토리님 진심으로 반가워요. 오늘은 특가단 70만원짜리예요.
안녕하세요. 70이요.
얘는 살짝 목이 올라와서 목도리가 필요 없어요. 그리고 숏기장이고 소매는 6부. 그래서 짧은 기장이기 때문에 다리가 엄청 길어 보여요. 키 작은 언니들도 다리가 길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죠? 뒤에도 앞에도. 이런 것도 진짜 소매 짧은 거 좋아하는 언니들은 그냥 입문템으로 딱 사기 좋은 거. 그냥 아무데나 툭툭 걸쳐서 입어도 좋잖아요. 그쵸? 근데 얘 사이즈가 우선 얘가 특가하는 이유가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서 커봤자 66까지, 66까지 언니들밖에 입지를 못해. 그래서 뒤랑 앞이랑 숏기장. 빠르게 갈게요. 얘는 66까지 괜찮아요. 제 사이즈가 5반에서 66이거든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제 사이즈면 요거 딱 가져가시면 돼요. 완전 숏기장이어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얘도 블랙이 이제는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 가격이 아마 특가가 다 나가면 사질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즈 맞으면 무조건 가져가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주머니 있고, 당연히 주머니 있죠. 카라, 여기 카라가 닿아서 좀 불편한 언니들은 이런 거 괜찮아요. 그쵸? 닿지 않아. 이중카라 아니고 여긴 당연히 있고. 숏기장이어서 아무데나 툴툴 걸쳐서 입어도 예쁜, 다리 길어 보이고. 언니들이 원하는 옷 있잖아요. 찾는 것들 얘기해 주시면 제가 여기 뒤에 이렇게 많은 밍크들이 있거든요. 찾아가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많아서 제가 다 갖고 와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 다 갖고 와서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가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여기 잠가서도 되고, 그리고 팔이 8부거든요. 이 정도 소매면 주머니 넣었을 때 괜찮아. 조금 보여. 우리 밍크 봉다리 가방 있잖아요. 그거 하면 추운지 모르겠더라고. 이 정도여도. 그리고 소매 짧은 거 안 입잖아요. 겨울에는 저처럼. 그쵸? 긴 거 입고 입으시면 딱. 얘도 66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퀄리티가 떨어져서 이 가격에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사이즈가 없어요. 그래서 사이즈 맞으면 무조건 데려가야 돼. 특히나 블랙은. 왜? 가격이 너무 올랐어요. 밍크 가격이 엄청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특가 있을 때 꼭 사시길 바랄게요.
얘는 여기 목에서 잠가주고 그냥 그대로 기본. 안녕하세요, 덕이님. 별이님도 안녕하세요. 오셨다 가셨다 오셨다 가셨다. 그죠? 이렇게 앞이랑 뒤랑 길이는 똑같고요. 저희 보여주시나요? 이렇게 윤기 있는 거? 그래서 여기 포인트로 이렇게. 그쵸? 선이 이렇게 가 있고 말씀드렸어요.
가격 물어보네.
70만 원이라고요. 네. 근데 사장님 그거 하신 거 맞으세요?
네.
<laughs> 10만 원에 사람을.
뭐?
아니 너무 안 들어오셔가지고 또.
아이고, 안녕하세요. 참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또 들어오셨네요, 재현님. 아, 영민님 안녕하세요. 앵민님? 코스모스님도 안녕하세요. 70만 원 계속 보여드릴게요. 얘는 아까보다 그 숏기장보다 살짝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걸쳤을 때 괜찮죠? 그쵸? 뒤도 그렇고 이런 거 있을 때 가져가셔야 돼. 기본인 거는 그냥 이렇게 쌀 때 가져가시면 돼요.
동생이?
괜히 비싸게 주고 사시고 안 되고 요럴 때 가져가세요. 요 윤기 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저희는 세탁이 평생 공짜예요. 택배비만 들어요. 그냥 저희한테 사시고 보내주시면 돼요. 이제 세탁해야 될 때쯤 됐다. 그리고 자주 안 하잖아요. 밍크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번, 입기 전에 뭐 한 번 한다던가 넣어둘 때. 근데 얘는 넣어주면, 장롱 속에 넣어두면 안 되잖아요. 안녕하세요. 넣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서늘한 곳에 놔야 돼. 그늘진 곳에. 그러니까 장롱 속에 넣어두면 안 돼요. 얘는 이제 숨을 쉬어야 될 것 같아. 밍크여가지고. 뒤, 앞에 사이즈 앞뒤로 기장 똑같고요. 딱 좋아. 차이나 카라 너무 괜찮죠? 그래서 소매는 8분인데 뒤에서 길어져. 사선으로 해서 뒤가 길어져. 그래서 따뜻해요. 그리고 여기 포인트 큐빅으로 두 개 있는 거 보이시죠? 나이가 들면 이거 되게 이게 반짝반짝한 거 좋아하게 되잖아요. 포인트 되는 것들. 앞 뒤에서는 안 보여요. 옆에서 봤을 때만 보여요. 이런 포인트가 있다는 거. 또 블링블링한 거 좋아하는 언니들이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내일은 마라톤을 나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신발을 낮은 거 신고 왔어요. 일부러. 내일 잘 뛰기 위해서. 전 한 10등 안에 들고 싶거든요. 여러분도 마라톤 뛰어보셨나요? 처음에 뛸 때는 5분대로 잘 뛰어서 10km를 5분에, 50분에 들어왔거든요. 요것도 기본. 여기 있는 거는 기본인데 사이즈가 없어서 특가하는 거니까 언니들이 마음에 들면 무조건 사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살짝 벌어졌어. 날씨가 추워지잖아요, 언니. 밍크 하나 있으면 진짜 잘 입을 거예요. 또 이거는 코트 가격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백화점 가서 좀 있는 거 사신다. 그럼 100만 원 훌쩍 넘잖아. 그런 거 생각하면 이거 밍크 하나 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66 사이즈까지, 66까지 괜찮아요. 제가 5 반에서 66이거든요. 근데 제가 입었을 때 핏이 66 핏이잖아, 언니. 근데 좀 크게 입고 싶다. 그럼 이거는 안 맞을 수 있어요. 그거 감안해서 보아주세요. 너무 그거 됐나? 다리가 엄청 짧아 보이네. 이렇게 빠르게 보여줄게요. 얘도 실버폭스 들어가 있는 옷이고, 얘는 가오리 핏이야, 언니. 가오리 핏으로 이렇게 돼 있어. 앞뒤. 그러면서 여기서 잠가주면 돼. 여기서 잠가주면 되고요. 지금 70만원 특가하고 있어요. 70만원도 요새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그쵸? 언니들 옷 잘 사고 계시나요?
자꾸 그러지 마.
응. 뒤랑 앞이랑 전화 아까 오셨었는데 사장님? 동생분한테?
해보려면 해가면서 이거 해놓고 똑같이 해준다. 하나 뽑아야 돼.
이렇게 오픈. 오픈해서도 입을 수 있고.
핸드폰 가져와.
뒤에. 핸드폰 전화 오셨어요. 동생분?
응. 네, 가지고 갈게.
네.
이거 하나로 좀 하세요.
네네네.
네, 다 어디다.
빠르게. 언니 입고 싶은 거 말씀해 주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 실장이 또 고생하는 게 우리 윤서님의 고생길을 또 건듭니다.
입고 싶었던 옷, 보고 싶은 옷 말씀해 주세요.